카타르 월드컵이 진행됐던 한 달 동안 공백기를 가졌던 토트넘이 오랜만에 리그 경기를 치렀습니다. 토트넘은 26일 브렌트포드의 홈구장에서 열린 EPL 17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2대2로 비겼습니다. 손흥민은 아직까지 부상에서 회복되지 않아 얼굴 보호대를 쓰고 프리미어리그 복귀전에서 풀타임 소화했는데요. 케인과 쿨루셉스키와 전방에 나선 손흥민은 여러 차례 돌파를 시도하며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공격 포인트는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월드컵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승점 1점을 챙긴 토트넘은 리그 4위를 유지했는데요. 아무래도 약팀으로 뽑히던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며 콘테 감독의 전술은 토트넘 팬들에게 실망을 시켜주기 충분했습니다. 이번에도 윙백으로 나서던 페리시치를 공격적인 역할을 시키며 경기 내내 페리시치가 손흥민보다 높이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손흥민은 공격에 어려움을 보이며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적인 역할을 경기 내내 맡았습니다. 이러다 보니 토트넘 팬들은 콘테 감독에 대해 많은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축구 통계 매체 스쿼카에서 왜 손흥민이 프리킥 키커가 아닌지에 대해 조명하자 이 사실을 알게 된 토트넘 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케인은 2017년 시즌부터 26일 있었던 브렌트포드전까지 5시즌 반 동안 프리미어리그 모든 선수들을 통틀어 가장 많은 프리킥 시도를 했는데요. 45회의 프리킥을 시도했으나 지금까지 단 한 골도 넣지 못했습니다. 이번 브렌트포드전에서 또한 손흥민의 과감한 돌파로 프리킥을 얻었으나 막상 킥을 차는 건 케인이었고 상대 벽을 때리며 기회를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손흥민이 올해 대표팀에서만 프리킥으로 3골을 넣었지만 콘테 감독은 손흥민을 프리킥 키커로 전혀 기용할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키커 변경을 요구하고 있지만 콘테 감독은 여전히 케인을 붙박이 프리킥 키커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 토트넘 선수들 또한 케인이 토트넘에서 프리킥만은 차지 않기를 바라는 게 알려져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수비수 도허티는 판타지 프리미어리그와 가진 인터뷰에서 케인은 만능이다. 패스하고 골도 넣고 페널티킥 또한 잘 넣는다. 하지만 이건 소신 발언 할 수 있다. 케인이 프리킥도 차지만 그건 다른 사람이 차야 한다. 다이어와 손흥민도 프리킥을 찰 수 있다. 라며 케인의 프리킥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도허티의 발언으로 인해 토트넘 선수들 또한 케인이 프리킥을 차지 않아야 된다며 동조하고 있는데요. 매번 허무하게 기회를 날려먹는 케인보단 대표팀에서 매번 환상적인 프리킥 능력을 보여준 손흥민을 토트넘의 전담 프리킥 키커로 기용한다면 토트넘의 득점 확률이 지금보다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팬들과 선수들 또한 현재 케인이 프리킥을 차는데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가운데 결국 콘테 감독의 결정이 달려있는데요. 콘테 감독이 정신을 차리고 손흥민을 위한 제대로 된 전술을 사용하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